안녕하세요, We rock입니다. 오늘 unboxing은 르페이 Herr Schwarz Headless Crazy Cherry Top 옵션이 추가된 베이스입니다. 그래서 요즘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모든 배송이 다 조금씩 밀려요. 그래서 이게 지난주 8일날 보낸 건데 오늘에서야 이제 도착을 했네요. 그래서 지금 간단하게 언제나 그렇듯이 뭐 unboxing은 모든 지름이 그렇듯이 딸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. 자, 언제나 그렇듯이 여기에 르페이 스티커와 이제 protected bass 훔쳐가지 마라 이거. 네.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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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와, 이거는 뭐 이렇게 보증 스펙, 그 스펙지와 그 보증서와 이제 이거는 그 말 그대로 이제 들어간 간단한 옵션들, 프리미엄 fret work와 이제 요거는 이제 EQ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보물상자 렌치와 이제 좀 엽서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, 여기 안에 이제 또 구매하시는 분을 위한 선물이 들어가 있죠. 열려라 참깨. 예, 그리고 보시면 모든 렌치가 다 들어가 있는 거 이제 올 때마다 확인시켜 드렸는데, 지난번 headless를 팔면서 느꼈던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. 이게 뭐냐면 오일인데요. 여기 요 head machine의 headless를 위한 요 bridge에 사용한 특별한 오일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나중에 악기 정비하실 때 사용하시면 될 거예요. 그래서 구매하시는 분에게는 이제 당연히 이제 드리고요.
구강청정제인 줄 알았네.
와, 근데 이거는 뭐, 와, 그리고 참고로 현 간격은 19mm입니다. 19mm. 와, 여기 보시면 가공이, 아, 죽여주네요. 이건 뭐 제가 특별하게 드릴 말이 없어요. 여러분 이제 요거 보시면 이제 튜너도 이게 1, 3, 5는 위로 가 있고요. 2번, 4번은 밑으로 가 있어요. 이렇게 지그재그로 해서 줄을 감을 때 서로 간섭이 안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상당히 신경을 쓴 부분입니다. 그리고 아, 근데 Crazy Cherry Top은 저도 처음 보는데 진짜 좋네요.
그래서 오늘은 그 간단한, 그리고 여기 이제 우리나라를 위해서 해준 Made in Germany 음각이 되어 있고요. 그래서 오늘은 Herr Schwarz Headless 5현 Crazy Cherry Top이 옵션으로 들어간 5현을 unboxing 해봤습니다. 그래서 리뷰는 이따가 저녁 때 다시 또 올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